네, 어, 오늘 굉장히 댓글이 벌써부터 많은데요. 오늘 게스트 분 덕분이겠죠?
아우, 오늘 진짜 인기가 엄청 많아요. 한번 한 번씩 읽어보죠.
네. 네, 어, 몇 개 좀 읽어보시죠.
어, 일단은 서정서정님께서, 네, 서정훈님께서 이제 오늘의 게스트와 함께 공연을 했던 적이 있으셔서 이제 오늘 특별히 또 오신 것 같고요.
<laughs> 네. 네. 네네.
네, 염님, 엠제이님, 한울아리님, 김선우님, 그리고 또 이제 막 많은 분들께서 많이 기대를 하신다고 올려주셨어요.
네네. 뭐 저 커피 먹는 속도에 대해서 얘기가 좀 나왔네요. 아, 제가 좀 먹고 살았어야 살아야 되겠어가지고 약간 포션 먹듯이 좀 빨리 먹었습니다.
아니, 오늘 이제 이거 이제 커피뿐만 아니라 오늘 이제 화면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희 오늘 이제 한울님 팬분께서 이렇게 이제 케이크랑 어 이제 음료, 음료 해가지고 이렇게 조공을 해주셨어요.
예, 예. 네. 네, 이렇게 앞쪽으로. 네. 네, 아, 저희가 이 조공을 또 받네요.
그래서 처음이에요.
예.
방송 중에 처음인데.
덕분에 슈퍼스타와 함께한 덕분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받아보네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, 그래가지고 이 커피를 주신 분께서 제가 봤을 때는 커피 크기가 상당히 큰데 벌써 저렇게 <laughs> 드셨냐고.
네. 네네. 아, 예, 예. 아, 제가 커피를 워낙 좋아해서 저 원래 제가 받는 뭐 이런 <laughs> 조공이라고 해봤자 어디 은행 어플에서 뭐 어플 가입하면 예, 커피 준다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거 해봤는데 어, 굉장히 또 이렇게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
네. 커피 먹는 하마라고 하시네요. 네.